안녕하세요. 사람과 공간을 정직하게 이어드리는 상업용 부동산 전문 오렌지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매물은 강남 최고의 숲세권으로 불리우는 율현동 단독주택 매매입니다. 수서역 인근 투자용 부동산 매입으로도 훌륭하지만 신축 또한 강력 추천드리는 본 매물에 대해 자세한 사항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매물의 매각 예정가는 30억 원입니다. 용도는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대지 면적은 약 64평, 이에 따른 토지평 단가는 4,700만 원 수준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매물의 위치는 밤고개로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으며 3호선과 분당선이 지나는 수서역이 도보 10분 내에 접근 가능합니다. 매물은 어떤 점이 특별할까요? 첫째, 강남 도심지의 유일한 숲세권이에요. 율현동은 정부가 임야를 지구 단위 계획구역으로 지정하고 공공주택 중심의 개발을 이끌어가면서 발전하게 되었어요. 인근 용도지역에 자연 녹지지역이 포함되어 있을 정도로 쾌적한 환경을 자랑하며 율현공원을 포함한 대규모의 공원들이 많이 조성되어 있고 탄천 또한 흐르고 있어 그야말로 도심 속 자연환경이 뛰어난 매물입니다. 둘째, 완벽히 구축된 교통 인프라. 인근에 위치한 수서역이 SRT는 물론 지하철 3호선 및 수인 분당선과 연결되어 있으며 본건 바로 위치한 밤고개로는 용인서울고속도로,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 동부간선도로와 연결되어 있어 훌륭한 교통 인프라를 자랑합니다. 때문에 본 매물 위치에서 송파, 판교, 분당, 성남, 하남 등 접근이 용이하지 않은 지역이 없습니다. 셋째, 단독주택 신축 부지 강력 추천. 도심 속 자연환경과 훌륭한 교통 인프라를 바탕으로 율현동은 일찍이 고급 단독주택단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복잡하고 시끄러운 도시에서 벗어나 쾌적한 자연환경을 강남권에 느끼시고 싶다면 실거주 단독주택 신축 부지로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건물은 현재 지상 2층 규모의 단독주택이 전세계약의 형태로 임대 중이며 2018년 준공된 신축급으로 현재도 훌륭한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해당 부지에 새로운 건축물을 신축할 경우 지상 4층 규모의 건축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가설계로 신축 시점의 세부 법규 적용 시 해당 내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본 물건의 매각 예정가에 각종 부대 비용을 합하여 매입 가격 31.5억 원, 기보증금 담보대출을 활용하면 실투자금 5.6억 원으로 매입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강남 율현동 수서역 단독주택 매매에 관한 소개를 마치며 세부 문의사항은 문의하세요. 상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